악어의 똥으로 피부를 회춘. 고대 이집트의 충격적인 미용법. 고대 이집트의 미용법 중 가장 기이하고 충격적인 것 중 하나는 바로 동물의 똥을 피부에 바르는 방법이었습니다. 특히 악어의 배설물이 피부를 매끄럽고 탄력 있게 만든다고 믿었는데, 이 미용법은 단순한 미신이나 전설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악어의 배설물이 피부에 놀라운 효능을 가진다고 믿었고, 이를 상처 치료나 피부 관리에 사용했다고 전해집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복 많이 받을 거예요. 실제로 고대 이집트의 의학 문서에는 악어 배설물의 항균 성분을 활용한 기록이 있습니다. 악어의 배설물은 상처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를 깨끗하게 만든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으며, 이는 악어가 강한 항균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이 배설물에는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악어는 신성한 동물로 여겨졌으며 이들의 배설물도 신비한 능력을 지닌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의식적인 목적이나 치료적인 목적으로 악어 배설물을 사용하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집트의 신화에서도 악어는 강력한 수호신의 역할을 하며 그 배설물이 지닌 치유력을 신성하게 여겼던 것이죠. 현대의 관점에서 보면 동물의 배설물을 피부에 바르는 행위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당시에는 이와 같은 방법들이 미용과 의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얼마나 독특하고 신비로운 재료를 사용하여 자연의 힘을 피부에 적용하려 했는지에 대한 놀라운 사실입니다. 배설물을 바른 사람들은 과연 그들이 기대한 대로 피부가 부드럽고 탄력 있게 변했을까요? 그 답은 여전히 고대 이집트의 신비 속에 남아 있습니다.